1, 2, 2 하고 한 방
말이 안 돼요 저거.
아니 저거 그거잖아, 로드나인.
하라고요? 안 돼, 안 돼. 그냥 15트 바로 갈깁니다. 한 방에 하자. 전스 3개 나와서 2개 팔아먹어라.
풀도 1군이면 진짜 너무 메리트.
한 개라도 좀.
쓸 곳이 없잖아요. 앞선 무너지면 들어가겠는데?
<laughs> 제발 전스
저거 어.
예.
진짜 잘 나와야 된다. 자, 15트 한 방에 갑니다. 전스 최초로 뽑을게요. 제일 먼저 도전합니다. 2시간 자고 왔습니다. 갑니다. 빠꾸없이 갑니다. 제발. 바로 갑니다. 디파일러로 전직한다. 플레이그 뽑고 똥 뿌려버려. 제일 먼저 뽑아볼게요. 15트 한 방에 갑니다. 가자. 3, 2, 1. 고! 제발! 아! 와! 아, 진짜. 진짜 미쳤다. 와. 와, 씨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조졌는데? 15트로 안 나오냐? 아, 어떻게 해야 되냐? 아, 진짜 돌겠네. 아, 씨. 아침부터 기분이 너무 안 좋네. 아, 설레는 마음으로 일어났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? 몇 트를 더 해야 되냐? 아, 진짜 패키지로 전스 뽑았다고? 지리네. 사는 게 이게 뭐 사람들이 팔아야 사죠. 사는 것도. 아, 이게 안 나오네. 충전 좀 더 해서. 아, 진짜 야, 이거를 내가, 아, 솔직히 하나 나오겠지 생각했는데, 아, 이게 안 되네. 나 느낌이 좀 8시 그냥 딱 되자마자 누르면 좀 나올 것 같았는데, 아, 그게 안 나오네. 아, 왠지 내 촉은 바로 해야 나올 것 같았는데 천천히 했어야 됐나. 8트 진짜 깔끔하게 맞췄네. 23트입니다. 제발 하나만 주세요. 갑니다. 제발. 아, 뭐지? 진짜. 아, 의욕이 다 떨어졌는데 나중에 해야 되나? 아, 씨, 진짜 컬렉도 하나도 안 하고 전스부터 했는데, 아, 멘탈 개나가네. 아, 15트도 안 떠, 8트도 안 떠. 몇 트를 더 해야 되냐? 아, 지금 뭔가 안 뜰 것 같아요. 예. 해도 쿠마형 나왔다고? 쿠마형 몇 트 했는데요? 10트? 참, 이제 다시 도전하려면 플로린 다 사야 되고 현돌 다 사야 되고. 아, 개빡센데? 아, 멘탈 개나가네 진짜. 아, 진짜 랑쭈 형은 이거 100몇 트를 어떻게 한 거야? 진짜 대단하네요. 진짜 멘탈 개나가네. 2시간 자고 왔는데. 아, 그냥 개꿀잠이나 잘걸 그냥. 뭐 한다고 지금 일어나가지고. 아, 랑쭈 형 저거 뽑는 거나 보자. 잠시 충전 좀 할게요.
아, 어떻게 지금 조금 더 해서 해볼까? 아니면 그냥 나중에 한 밤이나 뭐 내일 할까? 아, 맘 같아선 진짜 한 10트 더 해보고 싶거든요? 근데 왜 이렇게 느낌이 안 좋냐? 아, 랑찌형 곧 하겠는데?
3, 2, 1, 가라! 제발 진짜.
한 달 좀 다시 사볼까? 랑짱 아쉽네요. 뭐야, 랑짱 눌렀어? 뭔데 이거? 아, 1트. 아, 나 쿠마형 표정, 와, 야, 세상 표정 폈네. 어? 진짜 기분 안 좋다. 랑짱 쌀먹 선언했다고요? 나도 쌀먹이나 해야 되나? 아, 진짜로. 아, 진짜 마지막이요. 시프트 가봅니다. 디파일러 가보자, 진짜. 플레이그야, 좀 제발. 아, 초롱아, 너만 믿는다. 팔자 좋게 그냥 퍼즐로 자고 있구나. 초롱아, 제발. 가자. 초롱이의 기운 갑니다. 제발. 야, 왜 소리가 안 뜬 거 같냐? 아, 씨. 와.
형님들 저 들어가겠습니다. 자러 갈게요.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쉬고 오겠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You know what to do with that big fat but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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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tt. Wiggle, wiggle.
Like.
Wiggle, wiggle.